네, 저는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라는 영화를 가지고 왔고요.
어떤 영화를?
일단 이거는 영화가 액자식 구성인데 현 시점에서 벌어지는 그 계절적 배경이 겨울이에요.
네. 음,
그리고 약간 이 영화 자, 전체가 갖는 이 씁쓸하고 좀 아련한 감성? 그게 겨울적 정서랑 되게 맞닿아 있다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음.
Hello，美女，酒买来了，接着喝呀。嗯，
来，接着喝啊。
妹妹，你不是说他不出来玩吗？
我太难受了，快救救我！啊！
佳明喜欢这样的。
佳明就喜欢这样的。
안생이 계속 자기는 몇 살에 죽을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딱 그 나이 때 안생은 결국 안정적인 가정을 이루고 이제 안정적인 직장을 구해서 집에서 살고 있고 칠월이 그 나이 때에 딱 죽게 되는.
음,
어, 진짜 소울메이트라는 게 진짜 잘 지었다.
그래서 어 되게 완전 소울메이트라는 제목이 와닿는. 네.
한국 번역.
음, 우정.
그리고 그 안녕이라는 단어가 되게 복합적인 다, 아, 아,
음,
중의적이니까.
중의적인 단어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련한 정서를 잘 담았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원래 제목 그대로 번역한 건가요? 안녕.
아니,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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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은
제목은 칠월과 안생.
제목이 칠월과 안생이고 그,
아,
한국 제목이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
어, 번역을 잘했네.
진짜 기깔나게 했다.
그, 아, 그 칠월과 안생이 소설, 원래 이게 소설 원작이에요. 그 소설 제목이 칠월과 안생이고, 그거를 이제 영화화한 게 소울메이트라는 영화고, 그거를
아,
음, 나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
한국 번역으로 한 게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
그럼 그 이름 칠월이 그 우리 열두 달 중에 그 칠월이랑 뭔가 연관이 있는 건가요?
그래서 이게 안생이 편안할 안자를 쓰고 칠월은 그 딱, 네, 그 열두 달 중에 칠월에서 칠월을 쓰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이름이 이 많이 해석하는 것 중에 하나가 칠월이라는 이름이 되게 열정적인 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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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달 중에 제일
여름날.
음,
어, 여, 여름 불타는 뜨거운 그런 날을 의미하잖아요.
뜨겁고, 어.
근데 그런 칠월의 이름을 가진 사람은 되게 안정적인 삶을 살아왔고, 그리고
음,
음,
안생은 편안할 앉아 되게 안정적인 삶을 추구할 것 같은데 여행 떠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는 그런 삶을 살아왔잖아요.
음, 음.
근데 마지막에는 결국 자기 이름처럼 그렇게 칠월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떠돌면서 불타는 정말 마지막을 보내고
음, 음, 음,
어,
그렇게 마감, 생을 마감하게 되고 안생은 결국 자기가 추구하던 바대로 이름대로 이렇게 편안한 삶을 살게 되는.
음.
저도 이런 이런 내용의 영화일 줄 모르고 봤어요, 처음에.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약간 청춘 청춘 포카 포카 여름 여름 이런 영화인 줄 알았어요.
어, 저도요. 그냥 첫사랑 영화인 줄 알았어요.
음.
어, 첫사랑 영화기도 하고 뭔가 저는 약간 오히려 퀴어 영화인가라는 생각도 했고요.
음,
근데 사실 퀴어적인 부분이 있어요.
또 감성이 있지.
왜냐면은 이거를 이게
마지막에 애를 같이 키운다고?
음,
왜냐면 결국 둘이 명목적으로 선택한 건 사랑이 아니라 우정이지만
음.
음,
생각해보면은 그 우정하고 사랑의 경계, 특히 이렇게 애틋한 관계에서는 그게 되게 모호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걸 다 따질 필요 없이 그냥 소울메이트라는 말로 모든 걸 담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
맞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쇼코의 미소라는 단편에서 나오는 말인데 <laughs> 어떤 어떤 우정은 사랑 같고 어떤 사랑 우정 같다고 그런 말에 어울리는 관계였던 것 같아요.
아, 뭔가 그 남자가 진짜 그 남자만 없었으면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됐는데.
아, 그쵸. 근데 그렇죠. 그 남자가 없었으면은 이런 모든 갈등과 서사가 나오지 않았을 테니까. 그냥 정말 행복하기만 했겠죠, 둘이서.
아,
근데 사실 그 남자로 인해서 사건이 시작된 건 맞지만 그 남자는 사실 이 둘의 관계에 그렇게 중요한 인물은 아니었다고 저는
저,
완전 들러리 취급하거든 진짜 영화에서도.
생각해요. 진짜 그냥 이 둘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남자가 가명이라는 그 인물이 이용된
음,
그러니까 정말 철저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
것처럼 거의 <laughs> 도구적으로 정말 도구적으로 나.
이 두 사람의 관계 남자 같은 건 필요 없다거든요.
근데 둘이 정말 반대되는 사람이었었기 때문에 사실 반대되는 사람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왜냐면 그건 정말 환경이 만들어낸 캐릭터였고 아무튼 그렇지만 표면적으로는 반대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 잘 맞지 않았을까. 약간 서로를 보면서 대리충족 같은 것도 느꼈었을 것 같아요. 어린 시절에는.
어, 주동우 배우가 진짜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너무 아 진짜 이건 정말 주동우를 위한. 그리고 둘이 이렇게 스킨십을 하는 것도 거의 그냥 뭐 정말 가벼운 포옹 그
음.
어.
정도 아니고는 안 나오는데
안고 잤다 해서 끝. 갑자기 다시 아침이 되고.
어,
음, 아니 그냥 그런 묘사 자체가 이, 이게 사랑인가 우정인가 헷갈리게 하는 연출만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더 좋아하는 사람도 많아요.
이게 더 좀 애틋하게 느껴져요.
음, 음, 어.
말을 못하는 사랑인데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는.